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오늘은 애 상담 하는 날입니다. 게스트가 대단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아, 사랑 얘긴 지겨워 정말.
그래서 사랑 안 할래?
아니.
사랑의 상담.
네, 오랜만에 애 상담. 저희가 박사님과 함께도 했고, 그리고 외국인과도 함께 했습니다. 연예인과도 함께 했는데, 오늘은 굉장히 특이한, 유별난, 예상을 넘어서는 게스트입니다. 우선 남자 게스트고요, 최초로. 게다가 이분은 이혼을 두 번 했습니다. <laughs> 게다가 나이가 지금 45년, 네, 네, 결혼도 <laughs> 두 번.
아, 결혼도 두 번.
그런데
애는 수십 번.
연애는 수십 번, 그리고 현재까지도 연애를 멈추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상대자들이 저보다 어리다는 거. 네. 놀라운 분이죠. 조영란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제가 사석에선 형님이라고. 물론, 나이로도 큰 형님이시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어떤 경력을 볼 때, <laughs> 형님으로 부르지 않을 수 없는.
애 문제를 볼 때.
<laughs> 네. 애의 관점에서 볼 때, 사랑의 관점에서 볼 때, 아, 대한민국에서 형님으로 모실 분은 한 분 정도 있는데, 이분이다. 그래서 제가 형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해서, 저희 애 상담이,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분도 모셔야 되겠다. 저희 제작진의 전원 만장일치 합의 끝에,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 방송에서 이분도 모셔야겠다 하면 상대가 기분 언짢아 하는 거 아세요?
네.
모르세요?
아, 이분도가 아니라 이분을.
예. 지금 그렇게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할 수 없죠, 뭐.
예. 예.
<laughs>
그 PD께서 그 얼굴 찡그리는 거 봐서 용서해 드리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PD가 미모인 관계로 용서당했습니다.
예. 네.
<laughs> 이 상담 들어가기 전에 우선 본인의 노하우부터 공개를 좀 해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끊임없는 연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가끔씩 이렇게 이제 그 선생님이 술자리에 부르면 미모의 여성들만 오로지 남자는 조영남 선생님 한 분 앉아 계시고 다 여성들이에요. 배가 아파 죽겠어요, 아주.
아, 들으시는 분들이 다 해석을 잘 해서 들으셨으리라고 생각해요. 이 방송하게 되면 마이크 앞에 서면 이렇게 과장하는 습성들이 있어요.
아, 과장 아닙니다. <laughs> 절대 과장 아니고요. <laughs> 어떻게 과장이죠?
뭐 안 그렇다고 얘기하기도 제가 그렇고, 노하우라는 거는 제가 그런 질문을 꽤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근데 아직도 제대로 제가 이 정도면 대답이 되겠다 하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한 번만 해주세요.
그거 이름 있고 또 가수 노래 잘하고 노래 잘한다 치고 또 이것저것 또 다 잘하고 당신 같으면 반하지 않겠어요?
네.
어떤 여자가 미모고 돈 있고 뭐 재주도 있고 그러면 반하지 않을 사람 어디 있어요?
아, 네.
최근에 나는 그 사랑의 애의 노하우를 부리다가 망신당하는 남자를 봤어요. 그래서는 안 되는데 바로 김어준 씨가 아주 그 나름대로 그 애의 방법을 구사하시더라고. 앉자마자부터. 그러더니 내가 봐도 미모야. 그 내 손님이고 나를.
<laughs> 내 손님이야.
근데 그걸 알아야 돼. 눈치가 있어야 돼요.
<laughs> 진짜.
이 사람이 누구 때문에 왔다는 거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이 김어준 씨는 그걸 모르고 들이대더라고. 그리고 들이대니까 이 사람이 이 여자가 당황해가지고 뿌리치고 가더라고. 그걸 내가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들이댄다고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이라는 게. 그리고 노하우가 전혀 관계없다는 거. 예.
지금 방금 조영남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은 100% 사실이고요.
사실이죠, 그럼.
네.
그 후로 그 여자는 나한테 연락도 안 해. 현재까지. 지금 그러면서 애 상담을 한다고 앉아있으니까 내가 가소롭지 않겠어요? 예. 예.
아, 성공과 실패를 다 겪어봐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경험도 쌓고.
예.
하지만 그 이후로 어떻게 된지 모르시지 않습니까?
그거를 모르죠.
네. 근데 제가 수년간, 다년간 지켜본 선생님의 노하우가 한 가지가 있긴 해요. 어떤 게 있냐면 제가 이제 관찰하면서 다른, 평균적인 선생님 연령대의 남자뿐만 아니라 지금 젊은 남자들에게서도 발견되지 않는 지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말씀하신 뭐 명예, 또 뭐 돈, 재능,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여성들이 그것만 보고 와 있지는 않아요.
그럼.
왜냐하면 그 앞에서 노래를 불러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와서 돈을 막 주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내가 어떤, 학자를 아는데, 영시를, 여자 만나면 영시를 읊는다는 남자도 알아요.
예.
근데 저는 여자 만나서 귀에다 대고 뭐, 정답던 얘기, 내가 이런 거 안 하거든요.
싫어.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그렇다고 돈을 지어주는 것도 아니야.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뭐, 지갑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만나는 분들도 보면은 선생님 못지않은 나름의 입지와 지명도를 갖고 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게 부러운 게 아닙니다. 제가 발견한 거는 이런 거예요. 보통 선생님 앞에서는 그 여자분들 굉장히 얘기를, 좋습니다.
형 앞에서는.
형님 앞에서는 그 여성들이 대부분 자기 얘기를 굉장히 잘해요. 자기 얘기를 술술술 해요. 보통 안 할 얘기 같은 걸.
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이 그래요. 형님은 기본적으로 단죄를 안 합니다. 사람을.
오케이.
도덕적, 윤리적으로 보통 가장 쉬운 게 그 잣대거든요.
예.
아, 이거는 도덕적 잘못됐어. 아, 이건 윤리적으로 옳지 않아. 이런 판단을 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에 감정이입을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그 사안을 바라봐줘요. 이걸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사람은 내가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요. 보면. 굉장히 열려 있어요. 뭐 열려 있지 않을 수가 없죠. 이혼도 두 번 했고. <laughs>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확 열려 있으니까 아, 내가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방비 상태로 자신을 오픈하더라고. 연애의 핵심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내가 나이가 들어서 묻지 않는 거를 얘기 안 하려고 결심한 사람이에요.
네. <laughs> 묻지 않은 걸 답해서 사고를 많이 치셨죠.
왜냐면 내가 보니까 나이 든 사람들은 묻지 않는 걸 자꾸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여자들뿐만 아니라 젊은이들이 지루해해. 그 예외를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나는, 그렇지.
막 가르치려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왜냐면 본 게 많고 아는 게 많으니까 그냥 젊은이들로 보면 얘기하려고 그래.
예. 예.
근데 사실은 그거는 지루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짜증나고, 짜증까지.
짜증나요, 그리고. 예.
<laughs> 그래서 언젠가 나는 말 안 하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들어주는 거에 치중을 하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들어줄 것이냐. 그러니까 바다같이. 내가 가슴은 작지만 이 가슴을 바다처럼 넓혀서 들어주자. 이게 어느 순간부터 제가 결심한 바예요. 막 이렇게 떠드는 나불나불 대는 것보다 바다처럼 들어주는 게 더 옳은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어준 씨가 제가 제 노하우를 그렇게 본 거.
두 번째가 있어요.
예.
듣기를 굉장히 잘하시는데, 우선 상대방이 얘기를 할 때, 아, 이 사람은 내 얘기를 듣고 나를 윤리적으로 판단해서 나쁜 사람이라고 몰아가거나 그러지 않을 것이다. 열려있다. 이 판단 하에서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다 듣고서 길게 얘기하지 않아요. 한두 마디를 해주는데 이게 또 촌철살인이에요. 아, 이게 중요한 거죠. 다 들었는데 그냥 귀만 대는 게 아니고 다 듣고 나서 아, 그거는 이거야 라고 한두 마디를 해줘요, 꼭. 근데 그게 책에 안 나오는 얘기입니다. 책에 안 나오는 얘기인데 아주 적확한 촌철살인의 한마디를 딱 해주면 여기서 무너지는 거예요, 여자들이.
촌철살인이라는 건 너무 무시무시한 얘기고, <laughs> 내가 살인을 저지른 적도 없고, 그 여성들 상대로 그 죄를 질 생각도 없는데, 아, 살인이라는 아주 무서운 어휘를 쓰셨는데, 아, 뭔지 모르겠어요.
네.
나는 지금 그 얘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굉장히 극단적으로 썰렁한 개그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형님의 입에서 나오니까 웃어줘야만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분위기가 확 형성되면서 이것도 힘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제가 옆에서 관찰한 바로는 쭉 듣고 있다가 그 여성들이 선생님이 한마디 얘기를 던질 때 맞아요. 감탄사가 나옵니다. 마치 무슨 역술인한테 가가지고 <clears throat> 자신의 사연을 쭉 얘기했는데 그 역술인 한마디를 던졌더니 근데 사실은 그때는 이미 역술인의 얘기가 뭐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상태로 간 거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무슨 얘기를 던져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 심리 상태가 돼서 딱 한마디 던지면 그렇게 무릎을 치고 감탄을 하더라고요. 대부분. 내가 듣기엔 별 얘기 아닌데. <laughs>
그래서 지금 요점이 뭐예요?
요점이
예, 두 가지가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들어주는 귀하고 그리고 얘기를 할 때는 짧게 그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잔소리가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가장 엑기스가 담긴 한두 마디를 툭 해주는데 그것도 무심하게 해줍니다.
예. 예.
그 사람을 굉장히 걱정해주고 이렇게 오버하지 않고 무심하게 한두 마디 툭 해주는데 그때 여성들 가슴이 확 박히나 봐요. 그 얘기 또 듣고 싶나 봐. 또 만나자고 그래. 그거는 제가 오랜 기간 관찰해 본 결과.
너무 어려웠어요, 지금.
<laughs>
<laughs> 듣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하나?
아, 저희 청취자들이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오케이.
집중해서 듣거든요. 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지금 <laughs> 얘기 중에 무슨 특별한 교훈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있었어요? 예?
아, 제 생각에 특별한 교훈은 없고요. 그냥 마음을 넓게 가져라. 그리고 입을 열 때는 짧게 얘기하라, 남자는. 네.
오케이. 예.
자, 그럼 여기서 저희 상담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연에 대해서 저희가 상담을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짧게 해보고, 왜냐면은 예, 이 상담 내용 이상으로 지난 60년 이상 유지해온 노하우를 듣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자, 상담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해보죠.
사연.
20대 초반에 첫사랑을 했습니다. 2년 정도 반짝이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이별을 했습니다. 이별 후 수년 동안 가끔 소개팅을 했지만 첫사랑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제 20대 후반이 됐고 적극적으로 남자들과 만남을 가져봤지만 아직도 첫사랑의 기억에서 헤어나오지 못함을 느낍니다. 상대방을 첫사랑 남자와 비교하면서 자꾸 예전의 기억에 빠져듭니다. 그러면서 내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지 못합니다. 잘 돼가는 남자와도 어느 순간 이 남자가 첫사랑 그 남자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감정이 꺾여버립니다. 첫사랑 남자와 연락은 가끔 문자로 주고받습니다. 다시 사귈까 이런 생각도 해봤지만 분명 이유가 있어서 헤어진 거니 똑같은 과정을 반복할 거란 생각에 망설여집니다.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전 어찌해야 할까요? 왜 유독 저만 이렇게 첫사랑에서 못 헤어나는지 속상합니다.
네, 오늘 사연을 읽어주신 분은 너무 씩씩하게 사연을 <laughs> 읽어주셔가지고 <laughs> 자, 이 첫사랑을 못 잊는 여성, 이 선생님 앞에 와가지고, 형님 앞에 와가지고 한 시간 내내 첫사랑을 잊지 못한다. 새로운 연애를 시도해보지 않은 건 아닌데 도저히 잘 안 된다. 자꾸 첫사랑이 생각나서. 그렇다고 첫사랑과 다시 만날 생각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라고?
이분한테는 제 생각엔 첫사랑 그나마도 있었던 게 굉장히 행운인 것 같네요.
네.
저 같으면 이런 여자를 안 만났을 텐데.
왜 안 만나셨을까요?
뭐, 지금 막 따지잖아. 지금 첫사랑하고 두 번째 사랑을 비교하고.
비교하고, 예, 끊임없이.
나는 첫사랑은 첫사랑으로 두고 둘째 사랑은 전혀 다른 둘째 사랑을 두는 게 더 화려하고 좋지 않은가 싶은데.
그러니까 선생님 그리고 세 번째 사랑,
예. 그리고 세 번째 사랑, 네 번째 사랑.
지금은 한 74번째 사랑 정도 <laughs>
예. 그러면
하고 계시고.
그게 지금 왜 첫사랑하고 자꾸 그렇게 비교해서 하는지.
이분은 그런 것 같아요. 틀림없이 물론 행복한 시간도 있었겠지만 연애라는 게 행복하지만 않고 갈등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좋은 기억만 가지고 굉장히 기억을 이렇게 이상화시켜가지고, 예, 판타지를 만드신 것 같아요.
글쎄 말이에요. 그런 거 같아서 지금 내가 거의 뭐 짜증날 정도로 지금 반응을 하는데, 뭐 그럴 필요 없잖아요.
예. 예.
지금. 이거 왜냐면 젊음이 한도 없이 길면 좋아요.
어떤 의미, 예.
뭐 여러 가지를 뭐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보고.
네.
지금 여러분 젊으면 굉장히 짧다고 봐야 돼요. 또 지금 우리가 내일이 있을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첫사랑하고 비교해서 아 얘는 첫사랑한테 보다 못해. 그거 언제 그러면 또 다시 사랑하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 첫사랑을 다시 만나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첫사랑을 만나면 자기가 지금 기억하고 있던 첫사랑 이미지하고
보나마나 더 깨질거려.
실망하겠죠. 그렇죠. 실망하겠죠.
예.
그런 과정을 오히려 거쳐야 되지 않을까요?
아직은 시간은 많으니까 아깝죠.
너무 아깝긴 해요.
예.
20대 중간을 이렇게 쓸데없는,
그러니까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저 얘기하고 싶어요.
네. 가장 핵심이, 그죠?
예, 예.
네. 돌아오지 않는데.
예.
정 안 되면 첫사랑을 다시 한번 만나서 깨져보는 거죠.
그러면 뭐 만나든가 뭐 해서 내가 충심으로 원하는 건 미친 듯이 뭐 찾아서 만나는 대로 만나서 연애하고 같이 시간 보내고 그러라 이거죠.
네. 네.
그러다 보면 예.
보면은, 네. 보면은 만남을 시도했는데 소개팅도 막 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것이 연애를 안 한 거죠, 그냥.
그렇죠.
네.
그러면서 핑계는 아 첫사랑만 못해.
네. 네.
그렇게 가면
연애를 본격적으로 다 해본 다음에, 아, 첫사랑이 제일 좋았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대로 만나보지도 않았는데 첫사랑보다 나은지 아닌지 모르면서.
그렇죠.
예.
만나보지도 않고.
예.
예. 예.
이거는 자기 기억, 판타지하고 혼자 연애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그 첫사랑이 있는 게 그나마 이분한테는 행운이라는 거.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분은 묘비에다가 난 첫사랑만 했다. 그렇게 묘비를 가지고 살면 돼요.
그러고 싶지 않다면, 그죠?
그렇죠.
네, 그러고 싶지 않다면,
이거 뭐 저주 같은 얘기인데.
네. 지금 본인은 사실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켜보는 사람들도 사실 굉장히 안타깝고 속상하거든요.
예. 20대 후반이면은 지금 시간 없어요.
네. 세상에 얼마나 사람이 많은데.
아, 그럼요.
형님 기준으로 봤더니 세상에 사람이 얼마나 많던가요?
그럼요. 아, 이 숫자적으로는 엄청 많은데 내가 만나봐야 불과 손가락, 발가락으로 세고 나면 다 끝나는 숫자예요.
에이.
아니야. 그렇게 많진 않아. 내가 하루에 몇 명이나 여자를 만나겠어요.
아. <laughs> 하루에 몇 명이야.
하루에 한계가 있다니까.
한계가 한계.
그걸 그런 개념으로 묻지 말란 얘기죠.
<laughs> 의지가 없는 게 아니고
너는 참 여자가 많아. 그렇게 안 뻔해요. 당신이나 나나 비슷한 숫자에서 비슷한 숫자대로 만나고 살다 죽는 건데 그걸 그렇게 뭐 너는 많고 나는 왜 이렇게 없냐 이런 생각 갖지 말자 이거죠.
그렇게 생각하진 않는데, 근데 이 형님한테 굉장히 부러운 것은 그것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럼요.
끊어지지 않고 주변에 항상 이 풀, 자원이 넘친다는 거. 연인이라는 어장은.
모든 사람은 자기 어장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렇죠. 예.
없는 사람이 어딨어.
이분은 어장이 없는 거죠, 아예.
어장이 있는데 고기 들어왔는데 그냥 막 금방 문 닫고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먹이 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거 해보지도 않고 그냥 얘 첫 번만 못해.
그렇죠.
너 나가. 이렇게 된 거지.
첫 번째 물고기만 못한대? 이런 거죠.
예. 그리고 나가.
먹어보지도 않고. 예.
그러니까 지금 어장이 텅 빈 거지.
맛도 모르면서.
예.
예. 그거 다시 먹어봐야 먹어본 거기 때문에 질릴 텐데.
예?
더 이상 안 먹게 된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이분의 표현대로 헤어진 이유가 있었을 테니까. 당연히. 이분 얘기처럼 첫사랑이 너무나 완벽했다면 왜 헤어졌겠어요? 당연히 헤어진 이유가 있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완벽하지 않았을 텐데 혼자서 만들어낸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기억과 연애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예. 지금부터 이 여자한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하는 게, 능사는 아니다.
네. 안타까운 일이다.
안타까운 일이니까, 첫사랑 얘기는 잊어라.
네.
잊어라. 그리고 지금부터 만나는 여자, 만나는 남자 상대에 대해서, 다시 충실하게 한번 해봐라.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지라시와 다르게 굉장히 짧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못 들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다음 주에 한 번 더 모시려고 합니다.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교훈은 이 한마디입니다. 기억과 연애하는 사람 바보다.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9시 35분에 다시 뵙겠습니다.